응? 던져버려. 어머나 깜짝. 아, 잠깐만. 내 기스, 내, 내, 내 벤츠 또 기스 났냐? 잠깐만. 안녕하세요. 조봉티비의 조봉입니다. 오늘 제품은 노블체어의 에픽 시리즈예요. 노블체어가 에픽하고 아이콘하고 히어로 제품이 있는데요. 오늘은 에픽 제품을 가져왔습니다. 그런데 박스가 어마무지해 이거. 와, 이거 이거 엄청 무겁네요. 이게 무게도 어마어마하고 크기도 어마어마해요. 크기는 팔십오 센티미터, 칠십 센티미터, 높이가 삼십구 센티미터네요. 딱 봤을 때, 아, 여기 좀 벤츠 마크 보이시나요? 벤츠 제가 제일 좋아하는 브랜드 아닙니까? 또 요 AMG, 벤츠 브랜드 AMG 제품이고요. 근데 이게 진짜 무겁거든요. 근데 제가 저울을 가져왔는데요. 그 저울을 한번 무게 한번 재볼게요, 진짜로. 어우, 이거 너무 무거워. 잠깐만. 근데 숫자를 못 보겠어, 이거. 에, 으아, 으아. 아니야, 할 수 있어. 삼십 킬로그램, 삼십 킬로그램. 이십칠 킬로그램 뻥이야, 이거. 삼십 킬로그램야. 칼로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상처 안 나게. 우와, 벤츠니까 뜯어지는 게 아까워. 이 박스 사용하고 싶어. 와, 박스가 엄청 두껍네. 이게 하, 비닐에도 이 고급스러운, 어? 이게 비닐에다 이런 거 새기려면 이거 다 돈인데, 어쨌든 요거 뭔가 레이싱 채 조용히 잘 뜯고. 자, 와, 여러분 멋지죠? AMG 이게 다 이렇게 자수로 돼가지고 마감이 진짜 깨끗해요. 어, 이 마크도 마음에 들고, 뒷모습은 이렇게, 뒷모습 이렇게 생겼고요. 요거 옆에다 빼놓고, 다음에 요것은 던져버려. 얘도 버려. 자, 여기 안에 이렇게 쿠션 쿠션 들어있고요. 아, 쿠션이 되게 말랑말랑하네 이거. 쿠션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오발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어, 여기 또 쿠션 또 있네 이거. 뭐부터 빼야 되니 이거. 아, 여기 또 또 알아먹지 못 설명서가 이렇게 쫙 있네요. 설명서 설명서 이거 잘 보이나? 설명서, 아, 어디 보자. 기본적으로 음, 이렇게 뭐 설명서 없어도 자, 다. 어머나 깜짝. 그 다음에 액세서리라고 박스가 이렇게 들어있네요. 꼭 이거 벤츠 엔진오일 같은 여기 뭔가 기름을 부어줘야 될 것 같은 모자. 이 안에 이렇게 부속이 들었습니다. 이건 옆에다 내려놓고, 아씨, 이거 의자. 우와, 이거 진짜 무겁네. 잠깐만, 얘, 얘 무거운 거 얘부터 빼야 되겠다. 이게 뭐가 한 방이 안 빠져. 또 빼서 여기다 올려놓고, 다음에 여기 락킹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여기 안에 이 박스 이거 들어있고요. 닫아 놓고, 우와! 이렇게 볼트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 뭔지 모르지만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레버, 여기 오발, 오발인데 예쁘게 잘 뜯어봐야지. 여기서 오발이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어, 내가 지금까지 본 발 중에 진짜 좋은데 이거? 바퀴 다섯 개. 그 다음에 중심봉. 중심봉이 원래 이렇게 다른 데서 보면 은색으로 돼 있는데 여기는 검은색으로 돼 있어요. 하나하나 이렇게 세심하게 신경 쓴 기분이 드네요. 저는 사실 노블체어 안 써봤거든요. 너무 써보고 싶었어요. 진짜 써볼 수 있게 돼서 노블체어에 감사드려요. 제 돈으로 샀죠. 그리고 요거 중심봉에다 꼽는 이렇게 박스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없어요. 자, 그 다음에 이것도 요거 저 쿠션, 요것도 뭐야 이거 끈 두 개랑 베개 들어있고요. 의자를 혹시나 의자가 다칠지 모르니까, 벤츠는 소중하니까 요거, 어, 요것도 이렇게 다치지 말라고 요런 센스. 아유, 이거 뭐 포장 하도 잘 해놔가지고 이거 포장 뜯는 것도 일이네. 이, 됐어 됐어 다 됐어. 오발. 야, 이거 진짜 튼튼하게 생겼다. 어, 소리 들었어요 방금? 이 이거를 여기다가 꼽는데 잘, 어, 꽂아지네. 이게 발이 꽂기 쉽네 이게. 왜냐면 다른 의자들 같은 경우는 여기가 이렇게 곡선이 많이 돼가지고 누르면 이렇게 이렇게 자꾸 움직이는데 얘는 평하고 또 무거워서 그런가? 좀 이렇게 꼽기가 더 쉬운 것 같지? 어우, 이거 안 들어가? 안 들어가! 들어가 안 들어가?
제가 잘 이해한 건지 모르겠네요.
아, 얘를 누가 못했을까? 자, 조립이 다 됐어요. 어? 뭐야 이거? 쓰난 거야? 아, 여기 아무것도 없는데? 아, 마음 아파. 여러분 이거 하실 때 세차에 기스 안 나게 조심하셔야 되겠네요. 이거 밑에 뭐 깔고, 여기 아무것도 없었거든요? 그냥 칼을 눌렀나? 아무튼 중심봉 꽂고요. 다음에 요거를 이렇게 돌려가지고, 자, 잠깐만, 이게 근데 왜 다섯 개냐? 다섯 개. 여러분 이거 조립할 때 기본 있죠? 이쪽 하시고 이쪽 하시고. 왜냐? 이쪽 이쪽 먼저 조금 하려면 여기 좀 벌어져요, 꽉 조이면. 하, 근데 이거 진짜 힘들다. 여기는 이게 걸리는 게 있어가지고 얘처럼 이렇게 한 바퀴 휘잉휘잉 돌리고 싶은데 휘잉휘잉 안 돌아. 아우, 됐어 됐어 다 됐어. 어, 이거 들어서, 어우 좋아. 요거는 요거랑 요거 똑같네. 요거랑 어, 그냥 뭐. 자, 이제 이거를 떼고 잠깐만 보자. 얘를 풀어서 여기다 꽂는 거구나. 아, 이거 맨손으로 안 돼. 어, 풀렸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여기 여기로 이렇게 쏙 들어가서 했으면 좋겠는데 얘를 이렇게 들고 박아야 하나요? 이쪽이 좀 어려우니까 이쪽 이렇게 쳐졌잖아요. 근데 이게 안 올라가 지금. 그래서 요쪽부터 이렇게 손으로 채워주고 요거는 잘 되네. 어, 여기는 뻑뻑해. 뭔가 뭔가 있는 거 조금 살짝 고민 조금 했거든요. 이게 내리면 아, 내, 내, 내 벤츠 또 기스 났냐? 잠깐만. 아, 너, 너, 아, 됐다. 어, 조심하셔야 되겠네. 이거 얘 빵 올라오네요, 이게. 어, 잘 들어갔어. 이제 잘 들어갔어. 요게 시간이 걸리네. 다른 거보다. 쪽도. 짠, 짜자잔, 짠, 짠. 이제 다 완성되나요? 그냥, 요거 그냥. 맞아. 요거가 생각보다 요게 맞추기가 좀 힘드네. 꾹? 걸렸나? 에이, 뭐야? 어디 갔어? 길이가 틀린가 이게? 똑같은데? 혹시 아, 나 이럴 줄 몰랐네. 여러분 보세요. 여기 L, 여기 R 써있어. 여기 R이잖아 이쪽은. 근데 L로 넣으니까 안 들어간 건가? 에라이. 잠깐만. 자, R 다시 한번 이렇게. 왜 안 맞는 걸까요? 걸리기만 해라. 보고 요거 사람 긴장되게 하는데 얘? 어? 됐어. 아, 뭔가가 느낌 왔어. 이게 왜 안 되는지 알았어요. 이게 보니까 이게 레바를 이렇게 눌러놓고 이렇게 앞에 당겨져 있잖아요. 그러면은 요 커버랑 여기랑 다 이렇게 내가 아까 해놓고 쪼으니까 구멍이 안 맞는 거예요. 이거를 올려놓고 조립을 하셨어야 합니다. 그리고요, 이렇게 조립하시면 됐고 됐고. 얘는 어, 아, 요거 레바 이렇게 거는 거구나. 이렇게 안쪽으로 걸고 알빵을 요 밑으로 넣고 걸고. 이거 안전벨트 같은데? 그 어깨에다가 매야 될 것 같은. 어, 이거는 머리, 머리에다 꼽는 건가요? 여기다 꼽는 건가? 목받침이잖아. 어, 여기가 왠지 더, 일단 요거는 제가 써보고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아, 다 됐다. 아, 여기 마감도 좋고 색깔도 예쁘고. 조립 끝! 어, 노블체어 벤츠 콜라보 제품을 다 조립이 끝났는데요. 조립할 때 좀 어렵진 않았어요. 어렵진 않았는데 볼트 돌리고 체결하는데 조금 시간이 걸렸다는 거, 그리고 의자가 굉장히 무겁다는 거, 그리고 뭐 설명서를 보면 조금 더 쉬울 것 같은데 그것보다는 설명서에서는 이렇게 탁 하면 됩니다. 근데 실제적으로 우리가 탁 하면 그렇게 안 되잖아요. 막상 해보려고 그러면 어 이거 무겁고 그런데 아까 전에 요거 조립하실 때 너무 앞으로 당겨 놓고 하지 마시고 뒤로 하시는 거 좀 주의사항 말씀드리고 싶고, 그 다음에 의자는 저는 제 다리 폭하고 이 길이랑 이런 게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의자 되게 무겁 묵직하고 바퀴 움직임도 너무 좋고 짠 하고 돌아가도 어, 굉장히 잘 돌아가고, 한번 조립하실 때 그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 한 보름 한 달 앉아보고 후기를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뿅!